그러면 대표님처럼 직장인이면서 부업을 도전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?
아무래도 부업 강의들이 정말 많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많이들 혼란스러우실 거예요. 실제로 저도 열 개 넘게 들어봤고 강의비만 이천만 원 넘게 써봤고, 거기서 느낀 건 내가 속았구나. 내가 당장 월천 벌 수 있다, 월억 벌 수 있다는 말에 너무 혹하지 않았나 싶었던 거죠. 근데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제발 혹하지 말고 당장 다음 달부터 벌 수 있는 부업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어,
당장 다음 달부터 수익이 나지 않으면 지속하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저도 실제로 퇴근하고 나서 제 자기개발 시간 빼고 나면 한두 시간밖에 안 남는데 이 시간 정말 귀중한 시간이거든요. 왜냐면 나머지는 일하는 시간 빼고 이십사 시간 중에 저만의 단 한두 시간인데 그 시간 투자하면서 당장 다음 달부터 벌지 못, 못한다면 어떻게 직장인분들이 그거를 지속할 수 있느냐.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정말 간절하시다면 진짜 무조건 당장 다음 달부터 벌 수 있는 거를 하셔라.
음, 어, 완전 현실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거네요.
그게 저는 제가 하는 쿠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